어, 우리가 이 마가복음을 읽어가면서 어, 스스로를 제자훈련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점검하여서 참 제자로 성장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요, 진정한 가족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주님의 진정한 가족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진정한 가족인 제자로서 세워질 수 있을까요? 오늘은 두 가지로만 살펴볼 텐데요. 첫째로는 주님의 부름에 적극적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주님의 부름에 적극적으로 응답하자. 우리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예수님께서는 마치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듯이 열두 명의 제자들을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이 열둘은요, 따로 시험을 쳐서 선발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지만 예수님께 선별된 이 열둘은 철저히 예수님께서 원하셔서 따로 부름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여기서 부르다라는 동사는요, 헬라어로 프로스칼레오라고 하는데요. 신약 성경에는 총 스물아홉 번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에만 전체의 삼분의 일인 아홉 번이 등장해요. 게다가 이 아홉 번 중에 여덟 번의 주어가 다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사용된 용례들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실 때나 혹은 중요한 교훈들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제자들과 사람들을 불러 모을 때 사용된 단어, 단어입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게 되겠죠. 와, 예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이라니. 야, 이 사람들은 정말 좋겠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 이 열두 명 안에 들다니 참 대단한 일이다. 영광스러운 일이네요. 이렇게 생각하기 쉬울 겁니다. 그런데요, 오늘 그 우리가 묵상해야 할 부분이 마가복음 십일 장이거든요. 아마 꾸준히 묵상해 오셨다면 떠오르는 인물이 한 명 있을 겁니다. 바로 지난주 말씀인 십 장의 재물이 많은 한 남자의 이야기죠. 그는요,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고 부르셨지만 그 부름에 응하지 않고 거절했습니다. 즉, 마가는요, 부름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 복음서를 통해 펼쳐가면서 왜 예수님께서 이 많은 사람들 중에 소수만 부르셨냐에 집중하지 않고요, 나를 따라라는 부름이 들릴 때 우리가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계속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따로 불러서 세우셨을까요? 우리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아멘. 제자를 세우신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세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째는요, 예수님과 함께하기 위함이에요. 직접 삶으로 가르쳐 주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항상 제자들을 가까이 데리고 다니셨습니다. 그들과 늘 함께 하시면서 예수님 본인이 누구신지, 그리고 제자인 그들이 스스로가 누구인지, 그리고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몸소 가르쳐 주셨고 행할 수 있는 기회도 주셨어요. 둘째로는 세상 속으로 보내기 위해 제자들을 세우셨습니다. 말씀에 보내사 전도도 하며 라고 되어 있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제자들을 자신과 함께 하신 궁극적인 이유는 계속 함께 하기 위함이 아니라 세상으로 보내기 위함입니다. 후에 이 열두 명의 제자들은 사도로 부름을 받게 됩니다. 바로 이 사도라는 말의 뜻이 보냄을 받은 자란 뜻이죠. 셋째는요, 이 세상을 붙잡고 있는 악한 영들을 내쫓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로부터 보냄받은 제자들은요, 악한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해방시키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도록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부여받았습니다. 자, 그럼 저와 여러분은 지금 이 부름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혹시 지금 말씀을 듣는데 예수님께서 나를 정말 부르셨을까? 아니면 부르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있다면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목적, 그 목적이 나에게 있는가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하는 삶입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납니다. 또 기도와 묵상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요. 즉 예배와 경건 생활을 통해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부르심 앞에 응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절대로 형식적인 종교생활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결코 형식적이고 습관에 따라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하도록 우리를 부르셨기에 우리가 그 부름 앞에 응답함으로 예배자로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저, 저와 여러분은 전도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믿으십니까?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그 영혼을 위해 섬기며 복음을 전하기 위해 우리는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 전도의 기회가 주어질 때 그 부름 앞에 적극적으로 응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에서 매년 상반기, 하반기마다 함께 전도하는 기회를 갖잖아요. 그 기회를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셔서 나를 통해 그분의 사역들을 이루게 하시는 그런 의미 있는 일임을 우리가 좀 굳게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상반기, 하반기 하는 전도는요, 결코 교회에서 주는 숙제가 아닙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서 그 영혼을 애타게 찾으시는 주님의 부름 앞에 반응하는 정말 훌륭한 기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악한 영과의 전쟁을 위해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죄악으로 물들어가는 이 세상을 보면서 누구보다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내적 치유 세미나나 아니면 상담 사역을 깊이 할 때 종종 담임 목사님께서 축사 사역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걸 아마 처음 보실 때는 무섭기도 하고 또 신기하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께서 주신 권능이 있기에 성도라면 누구나 축사 사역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축사 사역은요, 오로지 신비로운 영적인 체험만을 의미하지는 않아요. 이 세상에는 악한 영에 미혹되어서 생겨난 수많은 사상과 가치관, 문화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생각을 잠식하고 또 진리를 못 보도록 그들의 눈을 멀게 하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만드는 그런 법과 문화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너무나 팽배해 있어요. 근데 그곳에 역사하는 악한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은 그 악한 영에 대적해야 되는 거예요. 오직 진리를 선포하면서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해야 할 부름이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들 안에 있음을 굳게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부름 앞에 우리는 과연 어떻게 응답하고 있습니까? 부자 청년처럼 근심하며 집으로 돌아가시겠습니까? 아니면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른 제자들처럼 적극적으로 주님의 부름에 응하겠습니까? 우리가 그냥 일상적인 신앙생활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를 찾고 부르시는 주님의 부름 앞에 응답하는 자 되어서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진정한 주님의 가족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더 나아가 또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진정한 가족으로 세워질 수 있을까요? 둘째로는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가 되자. 우리 삼십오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이십일 절까지만이었는데요. 내용상으로는 삼십오 절까지가 하나 되게 묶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구성이 조금 특별합니다. 먼저 이십일 절까지는요, 예수님의 가족 이야기가 등장을 하죠. 그런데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 갑자기 예수님의 축사 사역에 대해서 서기관들과 논쟁이 벌어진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앞에서 중단되었던 예수님의 가족 이야기가 다시 등장을 해요. 보통 이걸 샌드위치 형식이라고 하거든요.
어, 마가복음의 경우에는요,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오 장과 육 장과 십일 장에서도 이러한 구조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형식을 쓰는 데는 마가의 의도가 있겠죠. 그것은 마가가 성경을 읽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두 이야기가 서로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면서 더 주의를 기울이라는 뜻으로 만들어 놓은 구조입니다. 일단은요, 등장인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일 절에 예수님의 친가족들이 나옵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미쳤다고 오해해서요, 억지로라도 예수님 붙잡아다가 집으로 데려가려고 했어요. 두 번째들은요, 비판자들입니다. 서기관들이었는데요. 예수님이 바알세불 곧 귀신의 왕 사단과 결탁하여서 그가 축사사역한다라고 주장하고 모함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이자 예수님께서 나의 진정한 가족이다라고 인정해 주신 사람들입니다. 이 세 번째 그룹에 대해서 마가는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문맥상으로 볼 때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지칭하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삼십오 절까지의 전체적인 요점은 사람들이 예수의 사역에, 예수님의 사역에 반응하는 모습들을 대조해 가면서 이 세 번째 그룹이 유일하고도 바르게 반응하고 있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에 예수님의 친족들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나서 걱정이 돼서 그를 붙들러 왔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면요, 그들이 어떠한 악의적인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대적하려는 것 같지는 않아요. 당연히 그럴 리 없겠죠. 가족들이니까요. 예수님의 고향인 나사렛에서 이 가버나움까지는요, 직선거리로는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매우 먼 거리죠. 그런데 그 먼 거리를 마다 않고 예수님을 위해 찾아왔다는 것은 가족들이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걱정하고 있었는지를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마가는요, 갑자기 이 예수님의 친가족들의 이야기를 서기관들의 이야기와 평행으로 놓고 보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의, 예수님의 가족들의 이 태도가 인간적으로 보면 정말로 이해할 수 있고 올바른 모습일지라도 그들의 행동은 예수님을 대적하는 서기관들의 태도와 별반 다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을 두고 그가 미쳤다라고 표현하는 것과 그가 귀신 들렸다고 말하는 것은 예, 많은 차이를 갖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서기관이나 예수님의 가족들이나 모두 다 잘못된 반응을 하고 있다라는 것에는 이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뜻을 알고 분별하고자 하는 태도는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간절히 원하면서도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지 못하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겁니까? 우리의 마음의 동기와 상관없이 주님을 대적하는 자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똑같은 실수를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의 가족들과 서기관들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족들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여서 그런 것이지만 서기관들은 다분히 의도를 가지고 악의적으로 행한 일이죠. 이 차이는 물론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서기관들에게 대해서 말할 때 성령을 모독하는 자로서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강하게 경고하셨습니다. 표면상으로 예수님에 대한 이 서기관들의 비난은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이 바알세불에 귀신 들렸다라는 비난이고요. 다른 하나는 귀신의 왕에 힘입어 귀신들을 쫓아낸다라는 비난입니다. 그런데 이 두 비난은 맥락상 별개가 아니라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 바알세불은 구약 성경에 있는 바알세붑의 헬라식 표현이고요. 귀신의 왕인 사탄의 별명이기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몰아가고 있는 것은 만약 이런 비난을 대중들이 받아들이면 어, 예수님을 악마와 결탁한 자로 간주하여서 율법에 의해 돌판매질해서 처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마가는 이미 일 장과 이 장을 통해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내려온 성령과 연합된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귀신의 왕을 힘입기는커녕 오히려 사탄으로부터 시험받고 이기신 분으로 소개해 왔어요. 또한 가버나움 회당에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낼 때도 그 귀신이 예수님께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고 고백했었고, 삼 장에서도 이 더러운 귀신이 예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렀음을 기록합니다. 즉 마가복음의 말씀을 쭉 묵상하며 따라온 성도들이라면 이 서기관들의 주장이 터무니없음을 쉽게 눈치챌 수 있게 만든 거죠. 우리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단이 어찌 사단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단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이에 예수님께서는요, 서기관들을 또 불러다가 비유로서 논쟁에 참여하십니다. 먼저 사단이 어찌 사단을 쫓아낼 수 있겠느냐라고 서기관들에게 반문하세요. 이 예수님의 질문은 사단의 나라에는 내분이 일어날 수 있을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서기관들의 주장은 뭐예요? 사단의 나라에 내분이 일어났다라는 전제하에 예수님을 공격하는 거거든요.
따라서 이십삼 절의 말씀은 그들의 주장이 일단 전제부터가 잘못된 논리적으로 모순인 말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온 후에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예수님은 또 조건문을 사용해서 구체적으로 반박하시는데요. 이런 겁니다. 그래 좋다. 너희들 말대로 사단의 나라에 내분이 일어났다고 치자. 어, 그러나 나라든 집이든 내분이 일어나면 그 나라는 자멸할 것이고 그 집은 결국 망하게 될 것인 거, 망하, 망하게 되는 거 너희들도 잘 알고 있지 않냐. 마찬가지로 사단이 사단을 대항해 일어났다면 사단의 나라도 결국은 망하게 될 거다. 따라서 내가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내쫓는다는 너희들의 주장은 터무니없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는 사역이 과연 무엇을 위한 사역인지를 분명하게 설명해 주세요. 우리 이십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아멘. 소위 강한 자의 원리입니다. 잘 아시죠? 강도가 강도짓을 하려고 해도 집에서 제일 센 사람 먼저 제압하고 나서야 나머지 세간들을 강탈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이 사단의 나라에서 가장 강한 자, 사단을 먼저 제압하셨기에 이 사단의 재산이라고 할 수 있는 귀신들에 의해 포로로 잡힌 억압받는 사람들을 되찾아 오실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강한 자를 먼저 결박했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마가복음의 문맥에서, 문맥에 따라 생각해 보면 일 장에서 이미 예수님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사단을 결박하셨고 그 결과 조무래기 귀신들 다 내쫓으시고 악한 영에 사로잡혀 있던 영혼들을 회복시키셨다는 말이 됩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신 목적이자 그것을 이루는 수단이 되는 건데요. 예수님께서 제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떤 권능을 주셨답니까? 귀신을 내쫓는 권능입니다. 결국 이게 무슨 말입니까? 강한 자의 원리를 적용해서 생각해 보면 우리 눈앞에 보이는 문제의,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 그 뒤에 있는 강한 자, 그 뒤에서 사람들을 붙잡고 있는 악한 영을 결박하고 내어 쫓으라는 것입니다. 종종 세상 사람들은 왜 너희 그리스도인들은 기도만 하고 실제로 남을 돕거나 사회 부조리를 바로잡기 위해서 일어나지 아니하냐, 왜 이렇게 소극적이냐라는 비난을 할 때가 있습니다.
사실 옳지 않은 비난이죠. 통계적으로만 살펴봐도 기독교가 다른 어떤 종교들보다 더 많이 기부도 하고요, 사회공헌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는 먼저 기도할 뿐이죠. 왜 그렇습니까? 강한 자를 먼저 결박해야 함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 복음도 전하고 섬기기도 하지만 가장 먼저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영혼을 위한 기도입니다. 이 세상의 악한 법과 문화들이 자꾸 만들어질 때도 그 앞에 먼저 나가서 시위하고 목소리를 높이기보다 먼저 무엇을 합니까? 기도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강한 자를 먼저 결박하기 위해서예요. 우리는 이 마음과 사명을 가지고 어둠의 영을 대적하는 기도를 먼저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더러운 귀신을 내쫓는 기도를 우리가 매일매일 하고 있나요? 아니면 그냥 내 필요나 내 문제의 해결을 위한 간구만 하고 있습니까? 솔직히 저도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저의 기도를 점검해 보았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가장 우선순위가 되는 기도의 제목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너무나 개인적이고 너무나 우리의 가족 중심적이고 너무나 이기적인 기도의 제목만이 나의 삶 가운데 있었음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회복되어야 될 기도는요, 귀신을 내어 쫓는 기도입니다. 이 세상을 여전히 붙들고 있는 악한 영을 향해 대적하는 기도가 회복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진정한 가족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하는 자입니다. 주님의 뜻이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며 이 세상과 싸우기를 원하시고 있습니다. 그 응답, 그 주님의 부름 앞에 반응할 수 있는 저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예수님 믿어서 구원받았다고, 교회를 다니고 예배도 참석하고 헌금 생활도 한다고, 그래서 나는 주님의 가족이라고 그냥 거기에 만족하며 살지 마십시오. 그것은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주님과 같이 사역하고 주님과 같은 마음으로 영혼을 긍휼히 여기며 여전히 역사하고 있는 더러운 귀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권능으로 내어쫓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께서 인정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분의 가족, 그분의 권속으로 날마다 성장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